오늘 아직 버스가 안 왔는데 엄마가 나가야 돼서 엄마 차로 데려다 줄게요. 자, 오늘은 수요일이에요.
음. 수요일?
네.
왜요?
서우가 이제 목요일, 금요일 이틀만 연습하면 금요일에 발표회를 해요.
네.
아, 오늘도 하니까 세 번 할 수 있는 건가?
응, 맞아요.
이제 이틀만 연습하면 무대에 올라가서 엄마랑 아빠가 서 보러 가거든. 알고 있었어?
네.
아, 진짜? 선생님 얘기해 주셨어?
네.
응, 서 멋지게 할 수 있어?
네.
오. 네, 오늘은 그리고 보건소를 간대. 우리 서 바쁘다. 보건소 갔다 와서 연습 열심히 하고. 서 이제 1부터 10까지 진짜 잘 쓰더라. 서 이름도 잘 쓰고. 그치?
응.
응, 멋지더라, 서.
오늘나요, 히 뱃살이 뜨다고, 나따요, 히 내리요, 내가요. 네, 진짜, 진짜예요. 요새리요, 따따까다르바, 해요, 해요, 나고, 재밌는 여자, 월세내세요. 치즈가 밑에 진짜 진짜요.
기다려서 엄마 소 빨리 데려다 줘야 돼. 미안합니다. 네, 재밌게 놀다 오세요.
친구들이랑 꽃샘이 선생들이랑 이렇게 다 땄어.
응. 응. 그랬어?
그- 그래서 한 거야.
응, 이쪽으로 가자. 보고 싶을 거야, 조서호.
음,
엄마 꽁꽁 머리 자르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
음.
응. 아, 안녕하세요. 하고. 응, 다녀오겠습니다.
뭐야, 왜 일찍 왔어, 오늘?
아까 엄마가 이렇게 30분만 이렇게 왔어. 근데 소 빨리빨리 와서 소 빠르게 와서
어. 서 엄마가 서호 유치원 보내고 뭐 한대?
엄마 어디 간대?
저 아까 어 주서공공
어. 어.
조석공고.
어, 주소 콩콩. 어.
이거 어 콩콩 미용실에 간대.
맞아.
공고 미용실 간대?
아이, 정말. 왜 이렇게 미련이 없을까, 우리 서호는.